안녕하세요, 킹콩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 축구화를 한번, 풋살화죠. 풋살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코파문디알팀 Made in Indonesia. 사이즈는 이백육십오. 거의 이게 한 오 년? 오 년 정도 지금 신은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 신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제 왼발은 지금 발바닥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완전 구멍이 나 있죠. 다 해져가지고 아예 구멍이 났습니다. 그만큼 제가 왼발 뒤꿈치를 땅에 많이 짚고 플레이를 많이 한다는 얘기겠죠. 사실 제가 오른발 무릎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왼발로 무게중심을 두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오른발은 거의 들고 있고요. 코파문디알팀 이 풋살화의 장점은 제 생각엔 앞코 굉장히 딱딱합니다. 지금까지 앞코가 찢어질, 찢어지지가 않았어요. 저는 약간 풋살할 때는 발가락으로 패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앞에가 딱딱하기 때문에 살짝만 쳐도 발가락 패스가 쭉쭉 잘 나갑니다. 반박자 빠른 패스를 하기 위해서는 발가락 끝부분으로 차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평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패스가 나갑니다. 앞코가 좀 뾰족한 이런 신발들은 발가락으로 패스하기가 좀 어려운데 빗맞거나 미끄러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 코파문디알팀 풋살화는 앞코가 좀 약간 평면이라서 발가락 패스하기가 토어킥이라고 하죠. 발가락 패스하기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갑니다. 또 장점은 뒷면, 뒷부분, 뒤꿈치, 뒤꿈치가 굉장히 딱딱한 게 들어있어서 오 년 정도 신었다고 했는데도 아직도 정말 뒷부분이 쌩쌩합니다. 까지지도 않고. 뒤꿈치 패스, 뒤꿈치 패스. 또 어떻게 보면 앞면과 뒷부분이 딱딱하기 때문에 저같이 발이 얇거나 발에 좀 힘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좀 힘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또 장점은 이 발바닥 스터드. 이 스터드가 굉장히 촘촘하게 있는데 처음에 신었을 때는 굉장히 높게 느껴졌어요. 발바닥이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어디 붕 떠 있는 느낌? 처음에 신었을 때 제가 했던 말이 구두를 신는 것 같다. 무겁고 뭔가 발바닥에 뭔가 더 달려있는 것 같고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굉장히 편하고요. 신으면 신을수록 더 편해지고 스터드가 조금씩 닳면서 저한테 이제 맞아지면서 이제 완전히 혼연일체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이 조금 무겁다고 말씀드렸는데 발바닥이 무거우면 슈팅이 조금 더 힘이 실립니다. 발바닥 스터드가 좀 무겁기 때문에 슈팅할 때 좀 더 묵직하게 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접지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접지력이 좋다는 것은 잘 안 미끄러진다는 얘기죠. 경기할 때 막 미끄러지는 친구들이 많은데 잘 안 미끄러집니다. 풋살 할 때 축구화 신고 경기하는 친구들이 꽤 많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굉장히 많이 미끄러집니다. 풋살 경기할 때 축구화를 신으면. 하지만 이 풋살화는 접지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어, 거의 미끄러져 본 적이 없습니다. 접지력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롱킥을 할 때 약간 잔디에 발바닥이 씹히는 경우, 너무 접지력이 좋다 보니까 발바닥이 땅에 쓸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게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번 이 코파문디알팀의 정보를 한번 네이버에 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만 원에 지금 나와 있네요. 네이버에 쳐보니까 구만 오천 원, 십만 사천 원, 십만 오천 원. 가격대는 뭐 십만 원 초반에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서 두 사이즈를 작게 가는 게 맞다고 합니다. 축구화나 풋살화 이백육십 신는 분이 이백오십오를 신는다고 합니다. 저도 이백칠십인데 지금 이게 이백육십, 육십오거든요. 코파문디알팀, 이게 가성비 쩌는 축구화긴 합니다. 빠른 플레이 선호하는 분보다는 미드필더, 중거리 슈팅, 짧은 패스, 발이 얇거나 힘이 좀 없는 사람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아, 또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바로 아디다스 간지가 난다는 것이죠. 아디다스의 간지, 코파문디알팀. 자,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